기온이 빙점 이하일 때 생성되는 고드름은 흔히 눈 쌓인 지붕의 처마에서 볼 수 있는데요. 연천군에는 땅에서 솟아오른 역고드름 때문에 명소가 된 곳이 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일제 강점기 말에 만들어진 경원선 폐터널입니다. 지면 곳곳은 종유석 모양의 역고드름이 자리 잡았습니다. 한파가 몰려올 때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겨울 손님입니다. 크기와 모양이 제각각인 수백 개의 고드름들은 매년 다른 모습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네, 이런 역고드름은 천장에서 떨어진 물방울이 지면에 닿는 순간 차가운 바람에 얼어붙으면서 생긴 현상입니다. 길이 오십 미터, 폭 십 미터 규모인 원형 터널에는 일제뿐 아니라 분단의 역사도 서려 있습니다. 북한군의 탄약고로 사용되던 육이오 전쟁 당시에는 미군의 집중 폭격이 이뤄졌던 곳입니다. 천정에서 물방울이 떨어지는 건 이때 생긴 균열 때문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동장군의 기세와 한해 강수량이 고드름의 규모를 결정짓는 주요 요인입니다.
아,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이제 풍년도 많이 들고, 그리고 또, 어, 풍년도 들고, 그래서, 에, 지역에 이제 풍성한 느낌이 드는데, 예, 고드름이 이렇게 보잘것없고 작고 그래, 작게 그러면 보는 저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 이 자연현상하고 또 지역의 풍토하고 기후 풍토하고 이렇게 얽혀져서 이게 연천만의 특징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중력을 거부하듯 위를 향해 솟아오른 경원선 폐터널의 역고드름. 생명체처럼 매일 변화하는 역고드름의 세계는 내년 삼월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유승환입니다.